남대천 상류에 위치한 활용도가 높은 토지, 메리트가 높은 토지, 가격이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최고의 토지를 소개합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양양군 현북면 원일전리에 위치한 좋은 토지입니다. 두 개 필지입니다. 총 이천십이 제곱미터 약 육백이십일 평입니다. 반경 십오 킬로미터 내에 양양읍과 주요 해변이 위치해 있습니다. 동호해변은 십 킬로미터, 인구 해변은 직선거리 구 킬로미터입니다. 자동차로 이십 분 내외에 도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토지의 모양도 쓸모있고 위치도 남대천변에 있어 아주 탁월한 토지입니다. 특히 남대천이 굽이 돌아가는 절경의 지역입니다. 영상을 통하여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남대천이 본 물건의 토지를 굽이 돌아 흐르고 있어 남대천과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있으며 사방이 산이 산성처럼 둘러있으나 시야가 충분히 확보된 분지 같은 아늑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최상의 토지입니다. 성토 작업이 되어 있어 토지의 활용도와 가치가 좋아졌습니다. 이분의 일 분할 매각도 가능하며 특이한 점은 주변 시세보다 정말 저렴한 가격입니다. 주변 환경이 뛰어나고 남대천이 인접했으며 교통이 편리한 이러한 곳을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내놓으신 아주 특별한 매물입니다. 전원 생활에도 최적이며 펜션이나 민박을 운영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양양군 현북면 원일전리입니다. 토지 면적은 두 개 필지 총 이천십이 제곱미터 약 육백이십일 평입니다. 토지의 장점은 남대천 상류에 인접한 토지입니다. 이분의 일 분할 매각 가능합니다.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토지입니다. 남대천이 굽이도는 토지이며 산이 병풍처럼 둘러진 분지 형태의 토지입니다. 왕복이차로 도로에 인접한 토지입니다. 매매 가격은 일억 팔천육백만 원입니다. 제곱미터당 약 구만 이천 원 내외입니다. 연락 주시면 성심을 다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